처음에 이렇게 살짝 살짝 하는데 깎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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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네. 밤이 풍 이렇게.
배에 몇 사람이 탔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공까지 아홉, 열.
조개도
자, 오늘은 정선이 여기 영월입니다. 영월. <laughs> 영월 동강 한반도 지형에 뗏목을 타보겠습니다.
동강입니다.
왕복 30분 소요되고 요금은 성인이 8,000원, 어린이가 6,000원입니다. 또 오더래요. 이게 영월 말이에요?
강원도 사투리.
이 그 한반도 지형을 누가 발견했어요?
일단 최초로는 저 지역 주민이 발견했다가
몇 년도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온
최초로 주민이 저 산호에서 발견하고.
유명해진 거는 저쪽 마을의 목사님이 많이 이제.
아, 알겠습니다. 자, 갔다 오겠습니다. 한반도 지형을 한 15년 만에, 15년 됐나요? 오는 것 같습니다. 또 평생 한 번 처음으로 뗏목을 타봅니다. 자, 위에가 지금 전망대. 여기가. 여기서 지금 바라다 보면 한반도 지형하고 똑같이 생긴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 노가 옛날에 이 노를 젓네, 노. 와, 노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지금은 모터로 갑니다, 모터로. 자, 드디어 뗏목을 탑니다.
그러면 여기는 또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빛이 반짝반짝 나죠.
이 동강에서 나오는 돌, 자갈?
아, 여기 서강이래.
서강.
<laughs>
<laughs> 아, 동강은 저 너머네. 반대편, 그죠? 그 여기 노는 안 가고 모터로 가죠, 지금은.
아, 이제 스타트하면 젓는 거 할 거예요.
아.
출발해야지 담그니까.
자, 출발하십시오. 다 탔습니다. 출발합니다. 이 뗏목을 띄운 지는 몇 년 됐어요?
저희 뗏목은 2008년부터 지금까지 합니다.
네. 2008년부터랍니다.
네.
이야.
우리나라에서 실질적으로 실제 흐르는 강물에 이렇게 뗏목을 띄고 체험하는 곳은 여기가 유일합니다.
동강 한반도 지형 동강이 유일한 서강.
이거 서강. 서강요 한반도 지형에서 그렇게 이제 긴 시간 동안 해오고 있죠.
아, 서강의 출발이 동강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이제 서강줄기가 내려가면 영월 읍내 앞에서 동강을 마주 만나, 동서방향 만난다 해서 동강 서강이에요.
아, 그러면 이 저 위에서 바라보는 이 강은 서강줄기구나, 이게.
서강줄기. 그리고 이제 지도상에서 찾아보자면 평창강을 찾아야 되죠.
아, 네.
정식 이름은 평창강이고 이 지역에서 부르는 별명처럼 부르는 이름이 동강 서강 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동강으로 알고 있거든.
보통 이제 영월 여행을 하면 이 강을 보면 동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아니죠.
아,
동강 서강은 엄연히 따로 존재합니다.
그렇습니다. 저 설명해 주십니까?
자, 여러분, 뗏목은 출발했고요. 지금부터는 노젓기 체험이 진행됩니다. 노젓기 체험하면서 멋진 사진을 남기고 싶은 가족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게 할미꽃 저거 맞아요?
요 하얗게 핀 것은 돌단풍 꽃이지요.
돌단풍.
네, 저희 이제 꽃이 피고 지면 이어서 잎새가 파랗게 자라면서 절벽을 푸르게 덮다가 가을에 곱게 단풍이 든다.
네.
그래서 돌단풍이라고 그러죠.
아, 돌단풍이 이쁘게 폈습니다. 한반도 뗏목마을 출발! 왕복 30분 걸린답니다.
자, 아들 노젓기 하러 와요.
노젓기 체험 오세요. 노젓기 체험 공짜입니다. <laughs>
뗏목을 타면 노랑 삿대를 접어야 이제 다 체험이 되는 거예요. 왼발을 여기다 탁 올리고,
왼발을 받치고.
동생은 이쪽으로 오세요.
숟가락 왜 들었어요? <laughs> 숟가락 돌을
자, 왼발 적당히 빼고, 방법은 밀 때는 앞무릎 꼬부려서 멀리, 앞무릎 꼬부려, 앞무릎.
자, 힘차게.
그렇지, 그렇지. 땡길 때 반대로 뒷무릎 꼬부려서 상체를 뒤로 좀.
오,
어싸, 이렇게.
멋지네. 어이씨야.
으싸.
아리랑 노래 부르나요? 정선 아리랑.
어디야 디어차 오호야 디어 어디야 뱃놀이가 하잔다.
얼씨구. 어기여차. 가잔다.
어싸 좋아.
얼씨구.
자, 두 형제의 노젓기 진행됩니다.
우리 사공님은 여기 몇 년째 하시는 거예요?
저희 2008년 시작부터.
처음, 최초부터?
네.
아,
자, 두 형제의 노젓기 폼이 좋네.
아이고.
이 형제가 노를 잘 저었는지 여부는 어찌 판단하냐?
예.
저 물 갈라지는 소리 크기로.
오,
힘쓴 만큼 소리가 커져.
이야.
자, 소리 키워주세요.
이 소리를 키우세요.
물 갈라지는 소리.
이 소리만큼
이건 정직한 소리야.
<laughs> 힘들죠?
<laughs> 뭐 어째 똥 싸는 소리를 하잖아. <laughs> 자, 두 형제가 적고 있는 건 노젓기고요.
힘들어요? 재밌어요? 네.
삿대질은 뭐냐? 이걸 삿대질.
아, 이게 삿대질이네. 그 삿대는,
삿대 땅을 짚어서 미는 걸 삿대질 한다는 거예요.
아, 와, 이게 재밌네.
이야, 힘써. 자, 이 대목에서 우리가 지금 지나가는 곳이 독도, 동해잖아.
네.
네네.
삿대 끝을 보면 독도가 살짝 올라왔어요.
아, 저기 미니독도 보입니다.
미니 독도. <laughs> 딱 미니야.
여기가 보이네.
한반도 자체가 미니.
근데 우리 언제까지 하고?
그럼 여기 수심이 제일 깊은 데가 몇 미터 돼요?
이거 지금 출발한 동해 구간은 4m, 부산 앞은 2m, 서쪽 일부 구간은 9m까지 나와요.
네. 야, 최고가 9m. 아.
소용돌이 자리. 빠져 죽긴 충분하지.
<laughs> 헤엄을 잘 치면 뭐 수영을 잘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안전상 조끼를 다 입는 이유죠.
예.
자, 저기 보면 절벽이 톡 튀어나온 자리 있죠.
네네네.
포항 호미곶 되겠습니다.
아, 포항 호미곶을 지나갑니다.
여기가 호미곶이래.
기가 막히네요.
전국 일주를 하는 거지 지금.
그렇죠. 자, 이 대목에서 거기서 보세요.
네. 네네.
아래에서 보면 더 이뻐요. 저 절벽을 향해서 제가 물방울을 볼 거니까 그 물방울 하나하나가 다이아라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야, 다이아몬드.
더블 다이아
우와! 한 번 더.
1인당 500원씩 추가했어요.
500원, 좋아요. 우와! <laughs> 대박이다.
이쁘지?
멋져버려?
그게 더 이쁘려면 뒤쪽에서 햇빛이 물방울을 딱 끌어보면 딱 빛이 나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역광으로.
아주 그냥.
그 시간대는 몇 시?
저 해 각도에 따라서 위치 따라 우리 타이밍이 맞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1시 10분 전이니까 한 3시쯤 되게 되죠? 재미 들렸네. 그만해도 돼요. 그만해도 돼. 힘들면은. 지쳤어.
올해 저 두 형제가 물을 잘 줬으니까 선물 줘야 돼.
500원씩 받아. 우와, 대박.
오늘 내가 주운 저 보석 중에 제일 큰 보석이에요. 여기 눈이 다다다다닥 뺏겼어.
이야. 그걸 준다고?
촬영해봐, 촬영. 아, 빛이 반짝반짝 나죠?
우와, 진짜 그러네.
요거 큰아들.
대박이네. 자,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작은 아들은 작으니까 좀 작지만 더 아름다운 보석이 박혔어.
절로 가, 절로. 건너가. 자, 소감, 소감, 소감.
어,
어디서 왔어요?
저 서울에서 왔고요.
소감 한마디 하세요. 학교 이름 대고.
신서중학교고요.
예. 신선?
신서중학교.
신선은 무슨 구에 있어요? 어느 학교? 어디, 무슨 구?
신서.
신도중학교고요.
네.
이걸 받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라 생각해요.
아, 그거 보물로 집에다 가보로 1호로 정하면 되나?
감사합니다. 네. 저희 전시장이 있는데 거기에 딱 걸어놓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학교에?
아니, 집에요.
아, 그래요?
네.
무슨 전시장? 대박이네.
아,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뗏목 타고 노젓기를 한 기념으로다가 선물까지 보석으로다가 받았으니까 뭐 괜찮네.
아, 오늘 좋은 선물 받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박이다. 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박수! 축하드립니다. 멋진 체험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보실 때 건너편 물 가장자리에 뭐가 보이나요? 쫙 깔린 거.
자갈.
자갈이죠.
네.
이게 한반도 산이잖아요.
네네.
여기가 부산이야.
부산.
자갈치 시장.
자! <laughs> 이야, 그러네.
그때 오륙도도 있었는데 엊그제 내린 비 때문에 수위가 높아지면서 살짝 잠수인데 여기 보이잖아요.
예.
물속 1, 2, 3.
보이네, 보이네, 여기.
오.
자갈치가 되는지 이제 이해되죠?
우와.
그럼 이걸 다?
지나갈 때만 아울리는 거야. <laughs> 물수제비로.
대박이네, 대박.
지랄이야. <laughs> 아빠도 한번 해봐.
저희 삼촌이 엄청 기가 막히게 하신다고
내가 이분 줄라 그랬어. 아우, 야,
둘, 셋, 넷, 다섯, 오, 육도.
자, 삼촌의 물수제비 봤으니까 또 선물 줘야지. 이 강변에 와서 보랏빛 돌을 못 봤지요.
예.
요거 물에 적시면 보랏빛 물수제비용 돌이야.
오.
기념으로 가져가는 거야.
어이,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오늘 대박이네.
생긴 하는데.
자, 여기서 시선을 180도 확 돌리면 저 산 꼭대기에 사람들이 보여.
전망대.
네네.
아, 한반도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그곳 전망대. 자, 지금 여러분들은 저분들 카메라의 모델이 되시고요.
손 흔들으세요. 손 흔들어.
손을 그냥 흔들면 몰라. 안녕하세요 하고 소리를 먼저 줘야 돼.
자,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들린대. 안 들려. 한 번 더.
갑작스러운 인사를 너무 실하게 청하니까 얼었어.
<laughs>
숫자적 열쇠에 의해서. 여기서는 이제 볼거리가 저 앞에 보면 바위섬 하나 떴죠.
네.
진도래요.
아.
원래 그 앞에 물이 불어서 그런데 작은 섬들이 여러 개 있었거든.
아, 이거 진도네요.
그곳 역시 다 잠수 상태인데 저 오륙도 마냥 며칠 지나면 다시 다 올라와요. 여기가 이제 한반도를 놓고 보면 다도해잖아.
아,
네네.
그렇죠.
다도해답게 섬이 많아.
아.
뭐 그거 일부러 만든 게 아닌데 어쩌면 그렇게 뭐 아주 그냥 맞춤처럼 다 있어.
자연 그대로네.
자, 그럼 여기서 시선을 다시 180도 돌려서 여기 고목나무 한 그루 있죠.
네.
나무 꼭대기 바로 뒤 절벽을 보면 굴이 하나 작게 있어.
네네.
천연기념물 324호가 사용하는 동굴. 그 주인공은 밤이면 부엉부엉 울던데.
부엉이.
수리부엉.
수리부엉이. 와.
천연기념물입니다.
천연기념물 몇 호?
324호.
324호.
그리고 지난해 운석이 하나 떨어졌어.
부리 부엉이.
네. 아, 네.
저거.
출발점은 저기.
그러네.
저기서 여기까지 운반됐으니까 운석이지.
아.
꼭 우주에서 와야 운석이나, 그지? 운반되면 운석이지.
여기서 떨어졌네, 여기서.
<laughs>
여기서 떨어져가지고.
그리고 저 절벽을 올려보세요. 절벽 오른쪽 측면 돌출된 부분.
네.
킹콩 바위 얼굴.
킹콩이네. 와, 똑같네.
눈, 코, 입 다 있잖아.
킹콩.
자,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애인이 없는 사람이 제대로 쳐다보고 가면 1년 안에 원하는 타입으로다가 생긴다 합니다.
나 애인이 없는데 잘 봐야겠다.
네.
킹콩 바위 멋지네.
있는 사람은 서당이요.
나 애인 없.
<laughs>
없는 사람에 한해서.
지금은 아직 수온이 좀 차요. 그래서 볼 수 없는데 5월이 되면 볼 수 있어요. 어디서 보냐? 저렇게 섬마다 자라가 올라 엎드려서 일광욕을 한다고 생각해요.
아,
저 정도 섬이면 뭐 6, 7마리 막 엎드려.
그 매도네.
5월부터 시작하면 6월 사이에 햇빛 사냥을 한껏 하고 에너지를 충전한 다음에 산란을 시작해요.
그러네. 이야.
아빠.
바로 저 모래 언덕을 기어 올라가서 밤에 부정입하고 알을 낳아요.
아, 와, 까네.
자기 체급에 맞게 숫자를 낳습니다. 큰 자라는 뭐 60개까지도 난다 그래요. 근데 보통 자라급은 한 뭐 30개 정도.
아.
그리고 이제 처음 낳는 체급은 뭐 12개 정도도 낳고 그래요.
그럼 여기 자라섬도 있나요?
이게 이제 진도라고 표현했지만 생김을 가만히 보세요. 자라 엎드리는 것 같잖아.
자라 엎드린 모양이네.
평소에는 이제 물새들이 앉아서 똥을 많이 싸가지고 허옇죠.
그러네.
쉬어가는 자리. 근데 이제 5월이 되면 진짜 임자가 나타나.
아, 5월에 와야 되겠네요, 그죠?
네, 5월 말쯤 오면 여기 강변 바위마다 자라가 다 엎드려.
자라섬이네.
자, 돌단풍꽃 감상하세요. 여기가 제일로 아름다운 돌단풍이에요.
이야, 돌단풍이 엄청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여기 이제 꽃이 피고 지면 잎새는 바위를 다 덮어요. 잎새가 점점 커져가지고 잎새는 단풍잎 모양이야. 근데 가을 되면 아름답게 단풍 들어요. 그래서 돌에서 단풍이 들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돌단풍인 거예요.
돌단풍. 멋져보라.
저 동굴의 임자는 천연기념물 330호 수달입니다.
예. 어.
밤마다 들러서 저 바닥 모래에다가 영역 표시를 반복해요.
수달은 언제 나와요?
밤마다.
지금도 나와요?
밤이면 밤마다. <laughs>
밤에만 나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볼거리, 잘생긴 바위 얼굴 3개 찾아보기. 절벽 오른쪽 측면으로 돌출됐죠.
하나, 둘, 셋. 그러네. 제일 꼭대기.
코뿔소 있죠. 첫 번에 콧등에 뿔난 거, 중간에 건 돼지 얼굴 입 벌렸죠.
예. 예.
그리고 맨 꼭대기는 저건 자기 취향대로 붙여봐. 나는 공룡 티라노사우루스야.
난 멧돼지 같이 보이네.
그게 이제 자기 취향이라 그랬으니까.
예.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가 홍수가 나면 거대한 소용돌이가 도는 자리인데, 그 결과로 여기가 제일 깊어.
아, 여기가 수심
이 삿대가 어찌되나 한번 봅니다.
9m짜리입니까?
자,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우와!
우와! 다 들어갔네.
돌아와라, 이야!
우와!
<laughs> 봤지?
이게 몇 미터 이거?
뭐, 안 재봤네요.
하나, 둘, 셋, 넷, 5m. <laughs>
<laughs> 하여간 뭐 이 삿대가 절대 자라지 않는 깊이입니다.
제일 깊은 곳입니다.
소용돌이가 만들어 놓은 결과인데요. 저기 가장자리 보면 나무가 강 하류가 아닌 여기서부터는 상류를 누웠죠.
아하. 네네.
왜냐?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저렇게 만들어놨어요. 이 자갈더미도 물살과 함께 떠내려와서 여기 소용돌이 같이 돌고 나서 원심력에 밀려나서 언덕이 생긴 거예요.
아. 네. 아.
물살이 만들어 놓은 결과예요.
그렇습니다.
자, 그 사이에 소용돌이가 끝난 자리 다시 바닥
수심이 보이네.
바닥 다 보이죠?
아, 보이네. 저 지점이 가장 깊은 곳이네, 저기가.
이렇게 달라요. 네, 그 절벽 아래쪽.
예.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까만 것 같아요. 그늘이어서 그런가 뭔가 까만 것 같아요.
물귀신이 많았어요.
여기 물귀신이 밤마다 올라오죠.
근데 희한하게도 저 깊은 수심에서는 한 명도 안 죽었어.
아, 그래요?
얕은 데서 죽었어, 진짜. 댐의 출발점, 거기는 내가 구조한 것만 10명이야.
왜? 출발점에서?
내 손가락 숫자 채웠는데 시체도 건져내고 구조도 하고 뭐 다 했지만 역대에 거기서 많이 죽었다는 사실.
왜 거기 들어가서 죽었어요?
거기가 이제 많이 분일르는 자리고, 여기가 또 약간 돌아 들어가는 자리인데 급경사야 이렇게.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가면 금세 여기에 넘어버리네.
아, 미끄러져 버리구나, 바로.
그러니까 물은 돌아 들어가는 자리지 나올라 그러는데 물은 자꾸 안으로 돌아 들어가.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이 심리적으로 그냥 당황합니다.
맞습니다. 급사라는 거지, 뭐. 어느덧 우리 사공님의 설명을 잘 듣고 재밌게 오다 보니까, 예.
저기 자갈이 쭉 깔려 있어 보이는 데가 대천 해수욕장 자리. 요 까만새 날아가는 거는 뭐냐?
아,
가마우지.
가마우지?
아, 저게 물고기 전문 킬러야.
오,
털이 엄청 먹어치워가지고 물고기가 지금 씨가 말라.
들어간다, 들어갔다.
여기 무슨 물고기가 많아요?
아, 민물의 제왕인 쏘가리서부터 해가지고 토종 물고기 35종 정도가 살죠.
와.
1급수 어종으로 알려져 있고 천연기념물 259호인 얼음치.
아, 여기 다 있네.
첫 번째 게 얼음치야.
얼음치.
아, 온몸에 점이 있죠.
예.
요게 얼핏 보기에 얼음얼음해 보인다. 그래서 얼음치라네.
얼음치. 그 다음에 잉어.
근데 한 가지 특징적인 건 산란철이 되면 얕은 급류물살로 이동해서 작은 돌들을 입으로 쪽 빨아가지고 날라. 알을 낳고 거기다가 자꾸 날라다가 덮어줘. 산란탑을 쌓.
아하.
산란탑을 쌓는 행위를 하는 물고기는 요 얼음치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아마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것 같아요. 특이하잖아요.
진짜 처음 보네, 저거.
일반 물고기들은 연어나 이런 거 알을 낳고 수컷은 정액을 해가지고 수정만 시키고 끝이잖아.
그렇지.
근데 얘는 알을 피라미나 이런 고기들이 못 먹게 최대한 산란탑을 싸서 보호한다는 거야.
아.
아, 그러니까 좀 특이하죠. 예.
그렇습니다. 35종이 서식한다네.
앉아, 앉아. 자, 요 진행 방향을 보시면 물 중간에 바위들이 보이죠?
다 왔습니까? 네네.
물살이 하얗게 부서지고, 그 여울 물살을 넘어간 뗏목은 다시는 못 돌아옵니다. 서해 북방 한계선 NLL을 넘은 것이.
아, 저 NL, 서해구 NL 선이네.
예, 우리 한반도가 남북으로 분단 상태잖아요.
예.
그래서 아직 통일이 안 된 관계로 이북은 못 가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네. 자, 돌아가는 NL.
자, 돌아가는 삼각지가 아니고 뗏목입니다.
<laughs> 뗏목입니다.
자, 돌아갈 때 즐길거리 하나 있어요. 양주 쪽에 나와 앉아서 신발 양말 벗고 발을 담가주면 아주 특별한 물 마사지를 받으시게 됩니다.
아, 자, 실시.
중촌 여행.
실시.
중촌 여행 어딜 가도 이런 게 없어. 여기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앉아가지고 발을 벗고, 나는 발을 벗을 수 없으니까 폰만 잡아야지.
그렇죠. 일단 담가보면 알 수 있고요. 물빛 닦는 기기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바지, 종아리 바지 걷고. 종아리 충분히 걷어주세요.
아우, 재밌네. 원래 발을 벗고 물 마사지를 하는 거야.
유형재가
물 마사지 이렇게.
종아리 걷고.
자, 다리를 담가보세요. 바지 걷고 바지 걷어.
아, 그렇구나. 자, 주행자
이야, 좋겠네.
아, 동상 안 걸려.
동상 안 걸려, 괜찮아.
이렇게 조금 있으면 안 차가워져.
시원해요? 기분이 어떤 기분? 이야,
다음에 올 때는 그냥 반바지 입고 와.
여름이 오면 끝내주겠어요.
엄마, 여름에 또 오자, 여기.
여름에 또 와. <laughs> 여름방학 때. <laughs>
우와!
대박이다, 대박. 이거 뭐야, 무슨 노래예요?
자, 아리랑 소금 연주 되겠습니다. 대금 말고 소금.
아리랑.
형아, 내가 형이야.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너무 네.
황홀해요? 움직이는 발 마사지.
어우, 순발력 좋았어. <laughs>
하나는 잡았는데 하나는 못.
아, 그거 진짜 올렸으면 내가
모터는 야마하입니다, 야마하. <laughs>
야마하고 혼다가 제일 뭐 두 가지가 제일 많으니까
그렇지, 혼다지 뭐. 이 여름에 사람 매지겠네. 그죠?
좀 많아요.
방학 때. 그 사공님도 같이 2008년부터 같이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이 뗏목 사고는 없었죠? 그동안.
사고는 있을 게 없죠.
그러니까.
일부는 물에 빠지기 전에는 술 먹은 사람은 관광버스 들어오면 개꿀 그럴 때가 있어, 한두 사람.
맞습니다. 아,
괜히 뭐
맞아요. 그럼 이 뗏목은 몇 명까지 탈 수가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많이는 안 태우고 원래 많이 태우면 한 80명씩 태워요.
예. 80명까지.
한 5, 60명 선에서 대개 마무리를 하죠.
그렇지, 안전을 위해서. 안녕하세요! 빨리 내려와 배 타세요! <laughs>
오늘 뭐 일요일인데도 손님이 별로 없네.
그러니까.
저가
뗏목 타세요! 뗏목!
저왜 뭐 사람이 없는데.
아니야, 제법 왔어요. 주차장이 꽉 찼어. 근데 거기 갔다 왔거든.
여기서 이렇게 저희 뭐야 쉬는 일요일이 없죠 여기는요.
네, 일요일.
360일 계속 돌아가요.
아니, 3월 15일에 시작하면 11월 말까지.
아, 3월 15일 시작해서 11월 말까지만 운행, 겨울에는 운행을 안 합니다.
다 얼죠.
얼어버리죠. 그렇습니다. 좋은 정보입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다리 얼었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죠?
예.
평생 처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처음이죠, 이 온도에 이거 하는 거.
기분이 어떠셨어요?
좋죠?
좋아요?
상쾌하고. 네.
한마디 하세요.
너무 좋아요.
예.
네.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요? 몇 학년이에요?
저 중1이요.
아유. 그 교장 선생님 좋아하시겠다, 나중에.
보석이 쫙 박힌 돌이 햇빛에 가서 비춰보면 반짝반짝.
야, 선물 받아서 기분 좋겠다. 뗏목을 타면 어린이 아이들에게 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선택된 분들만 선물을 드립니다.
선택받아야 돼.
오늘 선물 받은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뭐야? 이건 무슨 돌이에요?
이것도 햇빛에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보면 빛이 광채가 날 거예요.
아, 나네.
그죠?
예.
네.
얘는
그것도 빛나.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다 빛나잖아.
그게 저건 거예요?
아, 광물이 다양해요.
그러네.
한 가지가 아니야. 다 돌마다 빛이 다 나름 있는데, 예, 빛깔이 다 다르죠.
그 저한테 선물 안 주셔?
아, 오늘 또 이렇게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으니까 요걸로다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했으니까. 홍보방송. 제일 멋진 걸로.
아, 왠지 산수화가 좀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야.
야, 여기, 어우.
역시 우리 사공님의 그 관광 해설사님이시죠?
<laughs> 아, 그냥 주민이에요.
여기 토박이신 거예요?
<laughs> 여기 토박이. <laughs> 아, 요 선암마을 태생.
영월 선암마을 태생이십니까?
예, 예.
저 뒤에 계신 분도?
저분은 요 너머 마을.
아, 그렇습니다.
<laughs>
아주 재밌게 오늘 너무나 그 설명도 잘 해주시고, 이거 한번 타면은 여러 가지 그 공부가 많이 되네요.
네, 우리나라 한반도를 토대로 지리 공부서부터 동식물 뭐 이런 것까지 다 접할 수 있습니다.
힐링도 되고. 예. 예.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전국에 한마디 하시죠, 전국에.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 뗏목타러 오시더래요. <laughs>
또 오드래요. 감사합니다. 손 흔들으세요. 다음 타실 분들 손 흔드세요.
자, 뗏목은 도착합니다.
자, 뗏목이 드디어 도착합니다. 안전하게 도착을 합니다. 이야, 도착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전운행 하시고.